아, 참 슬픈 소식이 있잖아요. 암튼 어, 고추장 씨랑 쇼핑 갔다가 사온 제품 하울 들어가겠습니다. 아줌니 자다 일어나서 목소리가 아주 섹시해요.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냥. 많이 컸죠? <laughs> 우리 남자. 안돼, 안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laughs> 그래도 구멍만 보면 있으면 들어갈라 그래. 자, 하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니먼마커스에서 뭘 샀느냐? 띠러리 띠러리. <laughs> 아, 영수증은 좀 이따 보여드리고, 니먼마커스에서 그때 고추장 씨한테 받은 거는 짜자자잔 짜잔, 향수예요. 향수. 딥디크. 딥티크라고 있는 거 맞죠? 딥디크 향수를 구입했습니다. 음, 사실은 조말론을 사러 갔었는데 조말론이 제가 사려고 했던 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사게 됐고요. 얘는 뜯어야겠다. 또 안 뜯어져. 원래 이런 거 잘 못하는 거 아시죠? <laughs> 아줌니 잠깐만, 어떻게 뜯어야 돼? 그냥 박박 뜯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또 박박 뜯은 그 성격이 못 돼가지고. 짜잔, 나와라 나와라. 띠리리. 자, 실물을 안녕. 네, 또, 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띠리리 띠리리리. 짜잔. 어, 향을 거기 있는 걸 다 맡아봤어요. 다 맡아보고 어, 이 향이 너무 끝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맞는 걸 산 거죠. 자, 그러니까 또 고추향 씨도 맡아보고, 어? 이거 어, 원래 이런 건가? 어, 원래 이렇게 맡아봤다 하나? 아무튼 자, 한번 향을. 음, 어, 향 잘 샀네. 어, 어, 너무 좋네. 어, 가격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약간 되게 프레시하면서 굉장히 저한테 돋보이는 향이 있었어요. 자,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띠리리.
백사십오 불. Tax가 십 불이 붙어서 백오십팔, 백오십오 불 팔십팔 이렇게 줬고요. 니먼 마커스에서 우리 고추장 씨랑 데이트 나가서 밥 얻어먹고 요거 딥디크 요 향수, 어, 너무 좋다. 굉장히 sweet하면서 달콤하면서 과일 냄새도 나면서 굉장히 뭐랄까 여름에 쓰기 진짜 좋은 향수, 향긋한 그런 향입니다. 다음 거. 자, 나와라. 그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너무너무 슬픈 일이 있었어요. 거기 제가 살려고 했던, 어, 니먼마커스에서 그 그릇이랑 그게, 아, 컵이 세일을 안 해서 월, 어, 윌리엄쏘노마 옆에 있는 걸 갔거든요. 자, 근데 여기다 담은 이유가 있어요. 아무튼 먼저 멀쩡한 거 먼저 뭘 샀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거. 이거 뭔지 아시죠? 아, 이 소리만 들으면 띠리리 내가 이 그릇을 사리라 했는데 세상에 세일을 하더라고요. 역시 세일할 때 사야지 제맛이잖아요. 어, 너무 이쁘죠? 레이스 달려가지고. 가격이 얼마였냐면 십이 불 구였는데 오구구, 오구구. 이게 샐러드 플레이트 같아요. 띠리리. 어, 너무 이쁘죠? 이거 가서 더 사올까봐. 너무 이쁘죠? 자, 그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저리 가라. 띠리리. 조금 더 큰 거. 조금 더 큰 거. 디너 플레이트. 자, 요거 샐러드 플레이트는 요만하고 디너 플레이트는 좀 크죠. 자, 띠리. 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 레이스, 레이스. 어, 어떡해. 너무 이뻐서 내가 싱콩 해놨잖아요. 자, 가격 보여드릴게요. 어, 뒤집었다. 짜자잔. 이십구 불 구십오인데 세일해서 십사 불 구십구에 사왔어요. 그 브랜드는 이게 어디 브랜드야? 아무튼 디너 플레이트까지 사왔고요. 다음 거. 다음 거는 너무 가슴이 아파. 이거는 잠깐 들렸던 책자. 자, 이거는 끊을 수가 없어. 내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아. 여러분 이거 봐요. 아, 어떡해. 이거 아작이 났어요. 완전히. 잘 펴볼까요? 세상에 어저께 여기 청소하다가 하울하기 전에 이걸 꺼내서 제자리 놓는다는 게, 어, 이게 볼이었거든요. 근데 완전히 제대로 떨어뜨린 거예요. 이 바닥에, 돌바닥에. 그러니까 완전히 아작이 났어요. 너무 슬퍼. 이거 너무 이뻤는데. 이거 볼이어가지고 여기다가 예쁜 과일 담아놔도 좋고 그런데 이거 어떡하지? 암튼 안 좋은 일을 액땜했다 치고, 자, 가격 보여드릴게요.
가격은 이, 자, 보면은, 아, 손 다칠라. 십구 불 구오였는데 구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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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는데 망했어요. 십 불, 십 불 날라갔네. 세일해서 좋다고 고추장 씨한테 그냥 실실 웃으면서 사줘 이러고 사온 건데, 아, 참. 마음을 예쁘게 써야지. 우리 신랑 등쳐먹는다고 내가 그렇게 표현했다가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생긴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요거 아깝습니다. 슬퍼요, 아줌니. 음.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자, 윌리엄 쏘노마 가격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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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마. 어, 발 다쳐, 발 다쳐. 응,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어, 사고 날 뻔했네. 어, 깜짝이야. 고양이 발 다치는 줄 알았네요. 자, 디너 플레이트하고 지금 가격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이게 구구구짜리가 깨진 거죠. 아, 속상해. 아무튼 토탈 가격 삼십 불에 tax 해가지고 삼 불 삼십, 아, 삼 불, 삼십삼 불 이십구 토탈 가격이 나왔고요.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짜잔. 얘는 뭐냐면 화장실 구조가 뭐 선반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존에서 시킨 거예요. 아마존. 이거는 이게 뭐 다는 거, 액세서리, 뭐 본드로 붙여도 된다 그래가지고 시켜봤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요런 느낌. 요거 선반 이렇게 모서, 모서리에다 이렇게 딱 꼽아가지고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이게 세 개 들었거든요. 이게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림이 좀 그려져 있는 게 있을라나? 뭐 본드로 붙일 수도 있대요. 본드도 들어있고, 뭐 그림이 없네. 뭐하니? 얘야 뭐하니? 또 그 안에 들어갔어? 난리가 났네. 엄마야? 난리가 났네. 자, 아니 도대체. 아, 그리고 진짜 이거 보여드리기 전에 윌리엄 쏘노마 밑에 봉도, 봉다리가 이렇게 찢어진 거예요. 사올 때부터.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작이 난 거야. 솔직히 얘기해서. 이 봉다리만 제대로 돼 있었으면, 위로 이렇게 들었으면 안 깨졌을 텐데, 이게 애지중지 애지중지 해주다가 들어, 사가지고 들어오는 날부터 이랬었어요. 탓을 하는, 하긴 하면 안 되지만 내가 조심을 못한 것도 사실이지만 억울하다라는 거. 아무튼 억울해. 아무튼 이거 보여드리다가. 자, 다 꺼냈고요. 이렇게 세 개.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벽에다가 원래 스탠드식으로 살라고 해서 코스코에서 샀는데 그게 우리 집 천장이 높아가지고 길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아마존에서 이렇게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잘 붙이고 나면 가능하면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뭐하니? 아이, 이 봉투 가지고 잘 놀아. 자, 봉투 치우고 이제 엄마 항공샷 가셔야 된다. 항공샷. 띠로리. 너무 예쁘죠? 여기 위에 내가 볼도 하나 샀는데 볼 깨먹었어. 제일 슬퍼. 그리고 니먼마커스에서 향수 샀고요. 요거 이렇게 해서 하울 세 가지 아마존에서 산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슬픈 일, 마음을 착하게 먹자. 다시 경고를 해주게끔 마음을 다잡게 해준 그릇, 아작이 난 세상의 빛도 못 보고 깨져버린 너 미안하다. 잘 가라. 아줌니가 마음을 예쁘게 쓸게. 어, 고추장씨 등쳐먹는다 이런 말도 안 하고 착하게 살게. 미안하다. 잘 가라. 아무튼 이렇게 해서 구입했습니다. 이제 하울 끝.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하니? <laughs> 둘이 너무 잘 놀아요. 그치? 아이 사랑해, 아이 사랑해. 이뻐해주세요. 우리 양이들 잠깐 노는 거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바이. 많이 컸죠? 많이 컸다 냥. 전체샷, 전체샷. 으흐흐. 전체샷, 전체샷. 띠리리, 띠로리. 고추장 씨가 이렇게 해다 주셨어요. 여기다가 나는, 어휴, 여기다가 나는, 어휴, 나는, 어휴, 엄마야. <laughs> 망했다. 아, 이렇게 휙 나올 일이야? 아우 진짜. 아무튼 고마워 고추장 씨. I love you. 아우 진짜 이럴 일이야. 아, 아무튼 어머, 너무 너무 많이 넣네. 아, 망했네, 망했어. 아유. 아우 기가 막히네. 맛은 있네. 음.
왜?
근데 여기다 커피 넣었다가 망했어. 이거 봐봐, 와서. 한강이야, 한강. 미안해. <laughs> 뭐 마.
야, 거기다 무슨 커피를 넣어. 넣을 거면 에스프레소를 넣는 거지.
아, 에스프레소가 없으니까 옆에 커피 있는 걸 놓지. 어.
아, 참.
그래도 맛있어요, 와.
뭔가를 좀 제대로 알아야 되는데 내가 대충 알아가지고.
<laughs> 시끄럽거든. <laughs> 음, 그래도 맛있다, 이거. 음, 맛있구만. 여기 갖다 놔봐, 어디.
내 거 제일 못생긴 건데.
그래도, 아, 그래도, 어머. 아, 예쁘다.